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에이치엘비 지금 사월 삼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오늘 영 점 오삼 보합의 종료가 됐죠. 이제 보합의 종료가 되면서 지금 이슈거리로 나올 만한 게 두 가지 이슈거리가 나와 있고, 네, 지금 오늘 뭐 매매 동향은 뭐 큰 움직임이 없습니다. 뭐 기관하고 외인하고 뭐 요거 샀다 해가지고 뭐 크게 움직임 보여주는 이런 종목이 아니잖아요. 근데 오늘 좀 특징적인 걸로는 이 프로그램 애들이 계속 이제 오전장, 그러니까 장 스타트하고 시장 분위기 안 좋았을 때 이제 관세 때문에 이제 뚝 떨어질 때 매도하더니 갑자기 이제 후반부에 거의 뭐 중후반부쯤에 갑자기 매수로 돌아섰거든요. 그런데 뭐 강력하게 매수해주진 않았어요. 강력하게 매수해주진 않았고, 금융투자 애들 그리고 외국인 지금 이쪽에서 이제 계속 물량 걷어가는 움직임 나오고 그냥 시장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에이치엘비에 나온 두 가지 이슈거리를 그럼 하나씩 따져봐야겠죠. 일단 첫 번째, 뭐 지금 당장 반영될 건 아니라고 봅니다. 요건데요. 에이치엘비 중 리스크 줄이나 리보세라닙 국내 생산 구체화. 자, 이거 자 답답하니까 그냥 내가 만들어버리겠다. 그냥 요거거든요. 요거는. 근데 이거는 아시다시피 당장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냥 우리가 만들게 해서 그냥 오늘부터 찍어낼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제 항서제약 쪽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그냥 짜증난다. 그냥 미국 중국 간 갈등 때문인가? 그래서 리스크 줄여버리겠다. 자, 요거예요. 그래서 국내 생산 물량은 국내와 미국 등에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된다. 에프디에이 확률을 올릴 가능성을 뒤쪽에서 올려놓겠다는 건데, 문제는 얘가 의약 생, 생산시설 만드는데 사 년 걸려요. 그럼 뭔 뜻이야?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이천이십구 년 얘기하는 거야? 자, 이렇게 되실 수 있는데, 얘네가 지금 요거 자체가 그냥 전 액션 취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제 추후에 허가가 나와도 한국에서 만들 거야. 허가 줘도 내가 나중엔 우리나라에서 그냥 대한민국에서 만들 거야. 그냥 이런 식의 약간 액션성 움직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액션성 움직임이 사실 지금 정말 필요해요. 왜냐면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지금 두 번을 실패해서 두 번 실패했는데 매번 경미하다고 하는데 이 경미한 거 해결이 안 돼가지고 지금 두 번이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실패한 상황이거든요. 네, 품목허가 불발. 그런데 뭐 계속 뭐 중국 미국 간 갈등 영향은 아니다라고 선은 그어주고 있는데, 그럼 도대체 뭐야? 왜 이래? 하니까 어찌됐든 간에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요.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죄송합니다. 실패했습니다. 그러고 끝내면은 미친놈이죠. 예, 진짜 이렇게만 얘기하고 끝내면 미친놈이죠. 그러니까 서류 재제출하겠다. 우리 다시 도전할 거다. 막 하면서 이렇게 어필을 해줬어. 그런데 딱 여기서 포인트. 주가의 반영이 너무 약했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왜냐, 이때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저 작년에 실패했을 때 같은 경우에서는요. 꽝 하고 눌린 다음에 바로 복구폭이 등장을 했어요. 자, 이 복구폭 등장했을 때 왜? 아, 우리 포기한 거 아니다. 그냥 지연된 거지 우리가 포기한 게 아니다. 자, 요걸로 인해서 순수하게 복구해주는 폭, 그냥 급반등 폭이 좀 등장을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는 복구폭이 너무 미비하죠.
예, 너무 미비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어 이때는 이만큼 떨어져서 이만큼 복구니까 이때도 이만큼 떨어져서 이만큼 복구가 맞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엄청나게 올라간 상태에서 맞은 거고요. 여기는 뒤쪽에서 별로 상승폭 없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말해서 제자리라는 게 어느 정도 복구폭이라는 게 하한가 이전 가격까지는 와줘야 이게 복구폭이 맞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까지 에이치엘비가 자체적으로 복구를 못했습니다. 자체적으로 복구를 못했어요. 심지어 뭐 늘 쓰던 방식 테라퓨틱스 먼저 들어 올려갖고 조정기간 주고 이거 조정기간 동안에 에이치엘비랑 제약이 올라가는 거 이 방식 채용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시장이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았죠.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가 시장 분위기를 안 타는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시장 분위기 별로 안 타는 건 맞는데 그렇다 해도 아예 안 타는 종목도 아닌데다가 지금 어찌됐든 간에 퓨틱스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곧바로 움직여줄 수 있는 상황이, 그러니까 여건이 만들어졌느냐에서 이 여건이 좀 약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오 거래일에서 십 거래일 정도는 차이 난다는 거 우리도 알고 있어. 근데 사실상 지금 테라퓨틱스가 조정받은 지 오 거래일이에요. 근데 에이치엘비 지금 조정 어때요? 얘 똑같죠? 지금 조정기간 계속 갖고 있죠. 결과적으로 위쪽으로 들어 올리느냐에서 이제 시간이 카운트다운이 별로 안 남았단 말이에요. 왜냐, 이게 십 거래일이 넘어가 버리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그냥 이대로 십 거래일 갔다라고 가정할게요. 이 자리에서 십 거래일 가버리면은 이거 올릴 때 더 힘들어요. 차라리 여기서 그냥 바로 올려줘야 여기서 그냥 뭐 본점에도 약손점에도 물량이 떨어져갖고 빨리 받아먹는데, 이거 여기서 시간 끌라고 해서 어차피 여기다가 물량 던져지는 물량 별로 없다고. 생각보다 없어요. 오히려 개인 더 들어옵니다. 얘 뭐 있나 보다. 왜 안 죽지? 그리고 올릴 때 수익 실현 물량 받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엘치엘비에서 필요한 게 뭐냐? 그냥 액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호재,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이런 뭐 재료, 뉴스 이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는 뭐라도 해야 된다고. 그냥 액션을 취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오늘 나온 게 어떤 거냐? 요거예요. 진양곤 엘치엘비 회장 상해 출장기. 이거 계속 오전부터 이제 뭐 공항 사진 나오면서 얘기는 있었는데, 일단 이렇게 기사화 된 거는 이제 추측성 기사로 나온 거는 좀 오후 쪽에 나왔죠. 그래서 공항에서 봤다는 제보가 있다. 제가 요거 전략방에서 안내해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지금 여기 가가지고 어 이거 날짜 맞춰서 가는구나, 이거 파 날짜 맞춰서 가는구나 생각하실 수 있, 있어요. 예, 물론 이제 그것도 근거입니다. 무조건 틀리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특정 근거가 있으니까 이동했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근거가 추측이 나오고 있는 건데, 진양곤 회장이 지금 여기서 원하는 거는요, 내가 확실한 뭔가를 아, 여러분들께 들고 올게요. 자, 이거면 정말 좋은 상황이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뭔가 액션은 취해서 지금 주가를 어느 정도 부양을 시켜놓고 기다려야 되는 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도 하고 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요만한 호재라도 가지고 들어와야 될 입장이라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체적으로 반등 못한 걸 우리가 봤잖아요. 지금 오 거래일 동안 퓨틱스가 조정받는 오 거래일 동안 자체 반등이 안 나왔잖아. 이제 여러분들 퓨틱스는 지금 위치상으로 지금 이쯤 올라와 있는 겁니다. 먼저 떨어진 게 있긴 하지만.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가 자체적으로 반등을 못하니까 이 자체적으로 반등시킬 만한 건덕지를 갖고 와야 돼. 또 이제 간혹 이런 경우 있어요. 이거 올리는 애들, 그러니까 주포가 그냥 들어 올리면 그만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걔네들도 뭔가 명분이 있어야 올릴 거 아니에요. 예, 명분이 있어야 올릴 거 아니에요. 명분 없이 올라가면 명분 없이 떨어져 버립니다. 예, 진짜 위험하게 떨어져요. 그럴 때는. 그러니까 뭔가 명분이라도 하나 만들어 와봐. 이거 들어 올려줄게. 액션이라도 하나 취해봐. 저는 액션 취하러 갔다라고 생각해요. 사실 뭐 이번에 뭐 상해 가서 뭐 엄청나게 좋은 뉴스를 들고 온다. 물론 가능성은 있어요. 가능성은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반등의 시발점을 다음 주 중으로 만들기 위해서 출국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테라퓨틱스 먼저 오르고 오 거래일에서 십 거래일 이거 여러분들 이게 어, 요 정도에서 올라가요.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지만 이거 사실 중요한 데드라인이에요. 십 거래일은. 개인 투자인들이 버틸 수 있는 기간. 버틸 수 있는, 실질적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 자, 근데 요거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버텼어. 그러면 신규 진입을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 시작해요. 얘 뭐 있나 보다. 그러면 익절 물량 받아내야 돼. 이거 올라갈 때 이제 막 그냥 여기서라도 팔겠다 해서 막 줄줄줄줄 그냥 호가창 꽉 채워버린다고. 그럼 이거 올리는 입장에서 이거 쉽겠어요? 여기서 들어 올리는 거? 심지어 들어 올릴 때 이렇게 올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안정권 진입시켜놓고 다음 뉴스 기다리겠다. 여기 포지션 지금 진입하려고 하는 건데 이 포지션 진입할 때 퓨틱스랑 기준으로 지금 십 거래일이 넘어가 버리면 잊혀진다고. 퓨틱스 반등했던 게. 예, 퓨틱스 반등했던 게 잊혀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데드라인을 지금 다음 주로 잡아놓고 지금 액션 취하러 갔다. 저는 딱 요렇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뭐 물론 이제 좋은 뉴스를 가지러 갔을 수도 있어요. 네, 정말 좋은 뉴스 뭐 좀 우리한테 좀 확정적으로 좀 진짜 안심할 수 있는 지표를 가지러 갔을 수는 있어. 그런데 무조건 그걸 가지러 갔다라고 우길 수는 없잖아요. 지금. 지금 뭐 그거에 대해서 지금 왜 갔는지도 우리가 모르는데. 예, 왜 갔는지도 모르잖아. 그러면 제가 지금 막 억지로 막 희망을 만들어내거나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딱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왜냐? 지금 여기 다음 주 주봉 자리에선 얘가 복구폭을 어느 정도 만들어줘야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액션 취하러 가는 자리예요. 액션 취하는 자리. 지금 보시면 이때도 양봉이 이 주로 이런 식으로 복구를 했는데 이번 주에 사실상 지금 내일장에 복구 못하면 상승폭 못 보여주면 끝인데, 그럼 그 다음 주 주봉이라도 어느 정도 들어 올려서 지금 자기가 하락했던 구간을 만회해 놓고 자리를 잡는 편이 훨씬 유리하거든요. 게다가 진짜로 클래스 원 쪽이라면, 진짜로 클래스 원 쪽을 목표로 한다면 클래스 원은 칠월이에요, 여러분.
칠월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생명과학 인수하는 것도 지금 칠월에다 포인트 맞춰놨잖아요. 걔네들이. 어차피 그때 가면은 지금이랑 주가 완전 천차만별일 텐데 뭐 그냥 그냥 나 칠월 할게 그냥 이렇게 우겨버린 건데, 그러면 클래스 투면은 천천히 가도 돼요. 시간 넉넉하니까. 근데 칠월까지면 사실상 사, 오, 육, 삼 개월 안에 지금 승, 뭐 상승폭, 눌림목, 상승폭 이거 뉴스별로 다 만들어놔야 돼요. 그러면 안정권 자리에서 하는 편이 훨씬 낫겠죠. 뒤쪽에서 아무리 뒤쪽에서 막바지에 들어올린다라고 가정을 해도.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액션이라도 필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해당 뉴스들이 일단 등장한 거다. 저는 딱 요렇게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겠습니다. 일단 돌아올 때, 네, 돌아올 때 이제 어떤 정, 정보를 또 가져오느냐에 따라서 제가 확인해서 바로 영상 촬영해드리겠지만은, 일단은 우리가 큰 기대나 요런 것보다는 아 이거 액션 회복 구간에서 얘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매매 동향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지켜봐야겠다. 여러분들 일단 요 정도 마음가짐으로 지켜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예, 좀 우리 많이 냉정해져야 돼요. 예, 진짜 많이 냉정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피해를 몸으로 받은 상태에서 이거를 그냥 내가 여기서 피해 소화시켜버리겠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최대한 완충시키겠다라고 판단했으니까 지금 요 기간을 기다리신 거거든요. 그럼 최대한 완충해야죠. 그러니까 좀 실시간 대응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단순 액션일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여러분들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액션 취하러 간 거 지금 사실상 다음 주가 반등폭을 보여줄 수 있는 거의 마지노기 때문에, 마지노예요. 단기적으로 일 차 반등폭 보여주는 거 다음 주가 마지노기 때문에 어떤 액션이라도 취해야 되는 입장이 지금 에이치엘비다. 어, 근데 돌아오니까 액션이 아니라 이거 진짜 좋은 거 갖고 왔는데요? 그럼 물론 좋죠. 대박이죠. 하지만 우리는 일단 최대한의 기대보다는 그래도 중간 위치에서 생각하고 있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금 일단 눈에 보인 거 없으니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이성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셨을 때 무조건 최상위권을 보는 것보다는 일단 중간 위치에서 내가 보고 그때그때 순간의 대응으로 여러분들이 영역 전개를 가셔야 돼요. 영역을 그렇게 가져가셔야 돼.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 조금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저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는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일단 다음 주가 좀 포인트란 말이에요. 일 차 반등폭. 네, 일 차 반등폭에서 포인트예요. 반등은 일 차, 이 차로 나눠져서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최장 삼 차까지도 예상은 할 수 있지만 일단 일 차 반등폭 그리고 이 차 반등폭 사이에서 내가 이 차를 기다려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일 차에서 내가 어느 정도 비중 조절 들어가야 되느냐, 요거는 일 차 고점이 어디서 형성되느냐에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순간적인 판단이 많이 요구되는 종목입니다. 쉬운 종목 아니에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생명과학 이, 아니 다음 주 종가도 모르겠는데 무슨 칠월달 얘기를 하고 있어. 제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크게 다뤄드리지 않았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액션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우리한테 뭔가 액션을 보여줘야 되는 자리예요. 그게 다음 주입니다. 그럼 다음 주 안에 일 차적인 반등폭 나오면서 뭐 거래량, 매매 동향 체크해야 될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리고 진양곤 회장이 들고 오는 뉴스도 어느 정도 뉴스인지 이 뉴스의 가격까지 바로 매겨야 됩니다. 그래야 주포가 이거에 맞는 상승폭을 보여준다고. 거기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산 넘어 산 됐다, 뭐 여러분들 어려워졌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려운 만큼 뒤쪽에서 수익을 대박을 쳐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한번 일이 미끄러지면서 좀 내가 어려워졌다 하시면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전략방 제가 운영하는 전략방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쪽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에이치엘비나 뭐 이런 움직임 등장할 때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면서 또 시장이 또 어때요? 오늘 박살날 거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박살 안 났죠. 제가 눈 감고 삼 일만 버티면 된다라고 계속 안내드리고 있었거든요. 눈 감고 삼 일만 버티자. 저 어때요? 저 오전장에 또 투매 던지신 분들 많다고 오늘 같은 날. 또 오늘 같은 날 또 투매 안 던지고 또 이렇게 이겨내는 힘을 제가 전략방에서 드릴 테니까 전략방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릴 거고요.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지금 어려워지셨으면. 이 매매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죠? 한 번 꼬이면 계속 꼬이거든요. 한 번 꼬이면 계속 꼬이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분기 때 두들겨 맞고 시작했어요. 두들겨 맞고 시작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분기 뒷부분에서는 뒤쪽에서는 계속 시장 분위기 좋게 가져갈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와중에 에이치엘비는 또 시장하고 역행 뛰는 종목이에요. 까딱하면. 시장이 올라갔는데 지는 못 가고 있다가 아니 시장이 못 가는데 지만 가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역행까지 뛴다고. 그럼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자리가 어디예요? 지금 제 눈을 말씀드리죠. 지금 요 위쪽에서 거래량 터진다고. 그럼 여기가 포인트로 놓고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포인트로 놓고 봐버리면 아침장 누를 때 뭐 물량 뺏기고 끝나는 거예요. 포인트를 잘못 잡았잖아. 포인트를 이쪽에서 잡아야지. 어차피 여기서 거래량 안 나올 거라는 거 뻔히 알고 계시잖아요. 이때 손바뀜 내가지고 여기는 거래량 터지는 자리가 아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거. 근데 여기서 위아래 이, 삼 퍼센트에 내가 흔들려고 물량 털어내버리면 끝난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기관하고 외인 계속 물량 받아먹는 구조도 나오고 있죠. 얘네 리스크 관리 정도까지만 물량 쏟아내고 이제 내일이면 국내 정치 리스크 해소되면서 기본적으로 시장이 상승하려고 가닥 잡는 구간에서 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서는 또 액션 취하기 위해서 지금 회장까지 외국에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 공항통에서 나갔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액션까지 취해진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일 차적인 반등폭을 다음 주 안에 무조건 뽑아내겠다라는 의지로 봐야 됩니다. 예, 이건 뽑아내겠다는 의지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아는 거야. 이거 그냥 아무 명분도 없이 여기서 횡보시키면 안 된다라는 거. 아니면 여기서 그냥 찍혀 눌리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액션 취해보겠다 해서 이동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실제로 공매도 추이만 보셔도요.
뭐 공매도 뭐 금지나 이런 거 있지만 얘네들이 공매도를 많이 걸었다 많이 걸었다 하는데, 아니 선물 시장이 없기 때문에 하방 베팅이 공매도밖에 안 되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정말로 무식한 공매도가 들어왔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공매도에 타겟이 된 종목이 절대 아니다. 제가 계속 안내드리고 있죠. 여기서 액션 취해서 올라가 버리면 얘네들은 환매예요. 저거 액션 취해버리면. 그리고 그 액션이 어디까지 올라와 줘야 돼? 하한가 여기 시작했던 복구 지점 여기까지는 최소한 해소, 해소를 해줄 만한 액션을 취해줘야 되는 게 지금 에이치엘비입니다. 여러분들 이 포인트가 어디에다 놓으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포인트가 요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이쪽에다 포인트 놓고 흔들려 버리면 그냥 물량 저점에 털리고 끝나는 거예요. 포인트는 절대 여기가 아닙니다. 중요 포인트 요 자리예요. 여기서 거래량이 얼마나 동반됐느냐, 결국 장기평 위쪽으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느냐, 아니면 이쪽에서 횡보하다가 이 차 반등을 노리느냐. 이번에 취하는 액션에서 이런 부분들 예상할 수 있다. 근데 이번 액션이 이제 다음 주 중에 바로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너무 높죠? 너무 높죠? 마지노 걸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에이치엘비에서 대응 전략 세우기가 좀 어렵다, 좀 순간적인 판단에서 내가 좀 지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네, 진짜 꼬, 매매가 꼬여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빠르게 판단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처럼 거래량 없는 구간에서 나가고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런 실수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제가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근데 제가 에이치엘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비는요 항상 명분 놓고 들어 올리는 방식을 채용하기 때문에 지금 회장까지 나가서 명분을 가져오는 거는 일 차 반등폭에서 지금 올리고자 하는 목표라는 개념이 서 있는 거예요. 지금 그쪽에서는. 그리고 우리는 그 가격대 보고 그때 거래량 보고 수급 보고 일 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일 차 고점은 일 차 판단 자리예요. 그 판단 자리 송기훈 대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